안녕하세요. 새로기쌤이에요. 오늘은 빙글빙글 지구촌이라는 제목으로 그림을 그려보고 또 만들기도 할 건데요. 먼저 준비물을 알아볼게요. 요거는 거울지인데요. 거울지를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잘라서 준비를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카치 테이프, 가위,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구멍 뚫는 펀치예요. 펀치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꼬치 그 막대인데 뭐 핫도그를 먹거나 아니면 핫바를 먹고 나서 남는 꼬치를 준비해 주셔도 돼요. 그리고 요거는 뿅뿅이에요. 뿅뿅이 같은 거 조금 큰 것도 괜찮고요. 선생님 조금 작은 건 준비했는데 큰 것도 괜찮아요. 남는 종이 조그만 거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선생님은 조금 큰데 약간 요거 반 정도 되는 종이 준비해 주셔도 돼요. 그리고 중요한 네임펜, 네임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외에 이제 그리기 도구, 뭐 색연필이나 이런 거 색칠할 거 자기가 하고 싶은 걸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오늘은 지구 여러 나라에 사는 사람들의 환경과 그 사람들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 여기에는 지구 여러 나라에 있는 사람들의 환경을 그려주면 되고요. 종이에는 사람을 그려줄 거예요. 먼저 이 동그랗게 준비한 거울지를 가위로 이렇게 피자 한 조각처럼 이렇게 한 부분을 조그맣게 잘라 볼 거예요. 자, 이렇게 가위로 잘라봤어요. 여기는 가운데를 잘 맞춰서 여기 동그라미 중간이 어딘지를 잘 보고 맞춰서 이렇게 요만큼은 잘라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나머지 부분에다가 네임펜으로 그림을 그려, 그려볼 건데요. 연필이나 이런 걸로는 이게 거울지가 미끌미끌하기 때문에 그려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임펜이나 매직을 이용해 주셔야 돼요. 여기에는 지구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냥 자유롭게 그려주면 되는데요. 꽃이 있는 걸 그려줘도 되고요. 동물이 있는 걸 그려줘도 되고 아니면 다른 나라에 있는 것들을 그려줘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선생님이 네임펜으로 그림을 그려봤어요. 거울지에 꽃이랑 나무들이 있는 곳도 그려보고 동물들이 사는 곳도 그려봤어요. 그리고 자동차들이 많고 고층 빌딩이 많은 복잡한 도시도 그려보고 펭귄들이 사는 곳도 그려봤어요. 이쪽은 바다로 해서 파란색 물결을 넣어줬고요. 자, 이렇게 그림을 다 그리면 준비했던 나무 막대를 여기다 꽂아줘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조금 두꺼운 나무 막대를 준비를 했다면 아까 준비한 펀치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서 넣어주면 되고요. 선생님은 조금 얇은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구멍을 뚫어준 다음에 얘를 여기 갈라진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모아서 이런 삼각뿔 모양이 되게 살짝 이렇게 되게 스카치 테이프로 여기 안쪽을 한번 붙여줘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선생님이 벌어진 부분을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서 살짝 꽃갈 모양처럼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 여기 가운데 구멍도 뚫어져 있거든요. 먼저 뚫어주고 붙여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는 준비했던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려줄 건데요. 여기와 어울리는 꽃과 나무들이 있는 곳에 필요한 것들도 그려주고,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과 아니면 동물들이 많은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 펭귄들이 살고 있는 곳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그려줘 볼게요. 이 종이에다가 스케치를 먼저 해줄 거예요. 검정색 네임펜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어요. 복잡한 도시에서 살고 있는 회사원 아저씨도 그려주고요. 동물들이 많이 사는 더운 나라에 살고 있는 이런 아저씨도 그려봤어요. 그리고 펭귄이 살고 있는 추운 곳에서 사는 따뜻한 옷을 입은 사람도 그려봤고요. 꽃과 나무들이 있는 곳에 붙여줄 꽃과 나무도 한번 같이 그려줘 봤어요. 그림을 다 그렸으면 예쁘게 색칠을 해줘 볼게요. 그림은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싶은 거를 자유롭게 그려주면 되고요. 여기 그림에 맞춰서 여러 나라에 있는 사람들을 그려주면 돼요. 자, 이제 색칠을 한번 해줘 볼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색칠까지 다 그려줬어요. 자, 요거를 자를 건데요. 어, 선생님이 깜빡하고 여기 아랫부분을 조금 작게 남겼는데, 우리 친구들은 할 때 그림을 그릴 때 여기 사람 아랫부분을 조금 공간을 많이 남겨놓고 그림을 그리도록 하세요. 이거를 자른 다음에 붙일 때 여기가 필요하거든요. 우선은 요거를 잘라 볼게요. 자를 때는 아랫부분을 좀 길게 남겨서 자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다 잘라줬어요. 선생님이 여기 아랫부분을 이렇게 남겨놓고 잘라줬죠. 요 부분이 길면은 좋아요. 지금 아까 말했다시피 선생님이 공간이 없어가지고 이거 좀 작아졌는데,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길게 넉넉하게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림을 그리도록 하세요. 꼭 자를 때 이렇게 남겨놓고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요거를 앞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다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앞쪽으로 이렇게 다 접어주신 다음에 맨 처음에 그렸던 거울지에 그렸던 거를 갖고 와서 나무가 있는 곳에는 나무를 붙여주고 꽃이랑 이렇게 그림에 맞게 붙여주면 돼요. 도시에는 회사원 아저씨를 붙여주면 되고요. 앞쪽으로 접은 다음에 여기 거울지에다가 붙여줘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다 붙여줬어요. 이쪽 안쪽에다가 선생님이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줬는데요. 테이프로 붙여도 되고요. 글루건으로 붙여도 괜찮아요. 여기 동물들이 많은 더운 나라에 사는 사람은 이쪽에 붙여주고, 복잡한 도시에 사는 회사원 아저씨는 이쪽에 붙여줬어요. 이렇게 위치에 맞게 다 붙여주면 돼요. 마지막으로 이 막대기를 가운데 구멍에다가 뚫어놨던 가운데 구멍에다가 꽂은 다음에 준비해뒀던 뿅뿅이를 위에다가 꽂아줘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여기 막대까지 붙여가지고 그림을 완성해 봤어요. 자, 이렇게 빙글빙글 지구촌이 완성되었어요. 자, 요거를 이렇게 돌려보면 우리 지구가 돌듯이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요. 이게 거울지이기 때문에 그림들이 여기에 비쳐서 보이기도 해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 만든 다음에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보도록 해보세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